내가 북한에서 살 때 있지.
네네.
내가 육십삼 년도 북한에서 살고 칠십 년대 북한에서 살고 팔십 년대 북한에서 살고 구십 년대 북한에서 살, 살았는데 육십 년대도 북한 주민들 이 밥 마음대로 못 먹었어.
아, 근데 기자님 대한민국에 이제 오셨잖아요.
음, 음.
근데 대한민국은 쌀밥에 고깃국을 많이 먹으면 돼지 된다고 안 먹더라고요.
야, 야, 이게 북한 주민들은 이 밥에 목숨 겁니다.
저 너무 충격 먹었어요.
이 밥이 그렇게 귀합니다.
음. 우리나라는 보면 이제 쌀도 골라 먹잖아요.
음. 쌀도 햅쌀이니 전라도 쌀이니 이천 쌀이니 다 골라 먹잖아.
요즘 쌀, 임금님 밥쌀.
여주 쌀이니. 야, 근데 제가 지금 그러고 앉아 있습니다. 내 주변에서 살았던 우리 북한 주민들, 내 동무들 그걸 보고선 항상 생각하는 게 아니어서 어떤 경우도 이 밥 나머지는 버리지 말아야 되겠다.
음.
죄 짓는 것 같더라. 버리면 딸거랑 맞을 것 같더라고요. 그 버리진 않는데 잘 먹지는 않습니다. 여기 와서 스파게티가 그렇게 맛있다.
<laughs> 아니 근데 기자님, 스파게티는 요즘 평양에서 좀 유행하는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
응. 응, 응.
난 스파게 북한에서 스파게티란 말 아예 모르고 자랐어요.
모르고 살았지요.
네네.
스파게티 어쨌든 응.
북한에서 스파게티 먹어보셨어요?
굵은 국수가 아니냐.
네.
예, 스파게티 북한에서 먹자면요, 외화를 가져야 먹습니다.
네.
지금도 평양에서.
그죠. 기자님 아이스, 아이스크림 가게 가보신 적 있어요?
응. 아이스크림 가게 가본 적 있지.
아이스크림 냉장고를 밖에다 그냥 이렇게 놔두더라고요.
응, 응, 응.
그래서 거기서 내가 먹고 싶은 걸 골라가지고 가서 이제 계산해서 먹는데 북한은 먹고 죽자 해도 아, 한국 아이스크림은 없거든요.
음. <coughs> 야,
근데 대한민국은 아이스크림 너무 널리 널려 있어가지고 별천지예요.
대한민국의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그 수준은 턱없이 못 미치지만 북한 주민들이 천구백팔십구 년까지는 아이스크림을 잘 몰랐어.
음.
뭐만 알았나?
음.
얼음과자만 알았어.
얼음과자랑 카카오.
음, 카카오도 팔십구 년도부터 알은 거야.
음, 음.
그전에는 얼음과자 하나밖에 없어. 그것도 사탕가루가 없으니까 그 뭐 옥당, 옥당 강냉이에서 제짠 당분 백 번 빨아도 찝찝합니다.
사카린. 응.
달지도 않는 거. 응, 사카린 그것도 찝찝합니다.
응, 응.
물이 그저 구십 퍼센트입니다.
음.
그거를 길거리에서 팔거든, 매점에서.
음.
제십사 차 청년학생 축전 들어가면서 일본 청년 자원봉사자들이 원로랑 다 갖고 들어와서 풀기 시작한 거야. 그 북한에서 생산 안 했어.
아, 세상에, 정말.
아, 그건 어쨌든 먹, 먹는 놈만 먹습니다. 그건 이제 틀림없습니다. 그거 먹자면 외화가 없지 않으면, 외화가 없으면 줄을 만장같이 서야 됩니다.
음. 음.
그 아이스크림 처음 접하고 팔십구 년도 있지. 나 평양시 출신입니다.
네네.
내 말 부정하는 사람 평양시 사람 아닙니다. 나 중심에서 살았습니다.
음.
이따금씩 길거리에서 팔아.
음.
쫙 매점 이동 매점 쫙 차려놓고 쫙 차가 와, 조그만 차가 쫙 부려놓으면 사람이 구름대처럼 모여서 단, 줄 서는 단속하는 사람까지나 쭉 줄 서놓고 한 사람당 하나씩 주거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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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오십 개 파면 떨어졌습니다.
<laughs>
줄 섰던 사람들이 욕을 바가지로 퍼부으면서 가. 이게 북한입니다. 평양시 팔십구 년도 사정입니다.
음, 세상에.
지금도 똑같아. 원료가 없거든.
기자님, 대한민국에서 아이스크림 많이 드셔보셨죠?
음. 에이, 제가 많이 먹었지요.
음,
근데 처음에 와서는 아이스크림을 입에 물고 다녔는데, 아, 근데 그것도 나이가 드니까 그것도 배제하게 되더라.
네네. 아, 그렇구나.
음, 오늘 우리 생활 수준이 북한, 북한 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급이야.
우리, 우리 수준이.
우리 수준이.
그 솔직히 우리 비서국보다 더 대단한 건, 응, 응, 응.
도대, 도대.
옛날 걔네는 이제 배급 받아 먹어야 되잖아요.
개, 걔들은 김정일이 주문, 김정은이 주문 먹고 주지 않으면 못 먹지만 우리는 우리가 당당히 번 돈으로 우리가 먹고 싶은 거, 야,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응.
나가자 하면 우리가 준 돈으로 당당히 사서, 야, 그렇게 먹는 자유대한민국. 야, 북한 주민들은 언제면 이런 생활을 누리.
북한은 이제 이 떡, 이 쌀떡을 만들 때도 그 딱 명절날, 그리고 생일날 이럴 때마다 만들어 먹잖아요.
응. 생일날도 못 만들어. 제삿날 아니면 명절날 설명절이야.
네. 그리고 또 잘 사는 집들도 이제 먹긴 하는데, 예, 예.
응. 먹긴 하지만은 절대 다수는 그렇게 못한다, 그 소리지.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건 아세요, 기, 기자님?
응.
대한민국이니까 쌀을 갖고 가면은 그 쌀, 그 방아집에 떡집에서 떡을 아주 그냥 엄청 많이 뽑아주더만.
응. 다 뽑아주잖아.
가래떡을.
가래떡이 뭐에 다 뽑아주잖아.
세상에.
우리 집 냉장고에 뽑아놓은 가래떡이 가득합니다.
<laughs>
예, 이따금씩 밤이면 썰어서 쫙 불에 구워 먹거나 또 뭐 간단하게 또 국에 먹거나.
응. 맛있지.
우리가 북한 주민 그 노예의 신세에서 벗어나지 못했으면 우리가 어떻게 이런 세상이 있다는 걸 알겠어?
응,
농사 짓는 사람은 그래도 이 밥은 먹었을 거 아니야.
응, 응.
일제시대 때도 저 밥은 먹었대.
음, 세상에.
대한민국에 오니까 저 밥이 좁쌀이 건강식품이라 하더라고요. 야,
<laughs> 보리밥이 이렇게 인기 많은 줄 몰랐어요.
아, 보리밥도 건강식품이라 하더라고요.
아니, 북한에서 보리밥 먹으면 못 사는 집이거든요.
음.
어.
근데 보리 나는 지방에서는 보리만 먹게 돼 있습니다. 북한은 그 교통이 국가가 관리하기 때문에 교류가 그 이따금씩 칼국수 집에 가면 보리밥이 딱 나오거든.
어, 나, 나와요, 나와요.
응.
비빔밥, 보리 비빔밥 해 먹으라고.
어, 그거는 그저 초장에 가서 빡빡 비벼서 빡빡 먹고 한 그릇 드세요. 예, 건강에 좋다고 그러지만은 저는 맛있어서 먹습니다. 물론 대한민국 국민들도 보릿고개 넘지 않은 구호가 나올 정도로 힘겨울 때도 있었지만 그때 그 시대를 산 분들의 그 피눈물과 아낌없이 바친 땀 때문에 오늘 대한민국이 이렇게 살거든.
음.
우리는 계속 감사할 뿐입니다.
좀 들으면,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감동이에요.
감동이죠.
왜 자꾸 우리 시청자님, 야, 송이 너 그만 국뽕 차오나 이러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거 보면 자꾸 국뽕이라고 하는데 북한 생지옥에서 살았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그러잖아.
음. 그니까.
감자와 옥수수로부터 잎살과 밀가루로 식생활을 전환하자.
음.
이게 지금 이십일 세기에 그거 작년도에 내놓은 구호입니다.
세상에.
작년도 십이월 달에.
언제면 김일성이 미친 개처럼 짓던 이 밥에 고깃국, 고깃국은 둘째치고 이 밥, 야, 아닙니다.
음.
우리 아버지가 북한에서 군관이었습니다.
음.
북한군 군인 출신인데 그러면 북한 군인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식량 배부를 내준대.
음.
그때 가면요 어떤 쌀 주는지 압니까? 묵고 묵고 또 묵은, 맨날 묵은 쌀.
음.
난 북한에서 이 밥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귀하다 해도 이 밥 맛있는 줄 몰랐습니다. 잘하는 저기 가면 그런 묵은 쌀을 먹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와서 정말 이 밥이 이렇게 맛있다는 거 처음 느꼈지만은 우리 또 그 신분이 톡톡하다고 해마다 가을이 되면 다 찾습니다.
세상에.
주민센터에서 잎쌀 가져가라. 예, 잘못 옹졸한 사람이 생각하면 담아서 우리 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쵸. 음.
제일 좋은 쌀로 우리한테 줍니다.
음, 맞아.
정말 밥에 넣으면 찰기가 쫙 흐르는 이것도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음. 너무 감사하죠.
음,
정말 대한민국 I love you. <laughs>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봬요.
예, 최고입니다. 네.
음.